이야. 아,
음, 많이 땄잖아.
탔어? 처음이라 이런 불상사가. 원래 여기 제가 일로 들어오면 고양이가 도망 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도망가는데 없나 봐요. 지금 멀리 갔나 봐요. 저 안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오, 밥은 다 먹은 것 같고, 예, 요거 제가 저번 주에 캣타워 만들어 놓은 거 올라갔는지 흔적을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밥그릇이 또 이쪽으로 나와 있네요. 얘가 여기서 밥이 떠, 사료가 떨어지니까 이걸 건디는 것 같아요. 떨어지라고 안 나오니까 이걸 건들면서 이쪽으로 온 것 같습니다. 아유, 이게 또 얼었네요, 여기. 어, 여기 흔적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어요. 아, 이거 캣타워는 이용은 안 한 것 같습니다. 깨끗해요. 여기도 그렇고. 요런데 이렇게 올라갔으면 아마 흔적이 보일 텐데, 뭐 발자국도 안 보이는 것 같고, 이거는 이용을 안 한 것 같습니다. 아유, 추우니까 좀 난로에 좀 불을 먼저 피우겠습니다. 아유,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 일주일 만에 오니까 청소를 좀 해야 됩니다. 새가 똥을 쌌나 보네.
못 샀어.
아, 여기 새가 들어오나 보네.
음, 음, 먹으면서 어쩌려고.
깨끗하게 좀 청소를 한 다음에 오늘 와이프하고 같이 왔습니다. 아, 아주 깨끗해졌네요.
오늘 요거 도시락 해 먹으려고 양은 도시락을 준비했습니다. 김치밥입니다. 난로에 올려놨다가 조금 있다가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그래, 도시락. 추억의 도시락. 여기 들기름을 좀 넣어놨더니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. 예, 불도 빨갛고 맛있게 될 것 같습니다.
이거
맛있는 냄새가 나는데?
너 차에 타. 응.
차가 오면 이렇게 왔다 갔다. 밥그릇을 여기다가
응.
놔야 되겠어. 예, 여기를 요렇게 동선을 고려해서 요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여기 자는 곳에서 나와서 캣타워를 바로 옆에다가 설치하고 먹는 것도 옆에다가 놔뒀어요. 그럼 여기서 다 해결이 될 것 같아요. 아, 아주 좋습니다.
안 할게?
하나 좀 이렇게 안 돼. 이야,
맛있겠다.
기가 막히네. 이렇게 있다가 이제 둘이 얘기하는 것도 이게 좀 나오고 좀 기다리고. 아, 잘 끓네. 아직 괜찮을 것 같지?
어, 나 뒤집고 내가 뒤집고 막 이랬어.
뒤집었어?
어, 한번.
어, 이렇게 뒤집어줘야 돼.
그래야지 제대로 다 익으니까.
맞아.
장난 아니네?
맛있겠다.
너무 익었어.
와우.
죽여야 돼. 안 찍어도 되는. 뜨거워.
음.
안 찍어도 돼.
국물. 아, 뜨거워.
조금씩 먹어.
아, 도시락에서 좀 이제 탄 냄새가 조금 나는 것 같아요. 얼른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요? 이야, 기가 막힙니다. 자글자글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. 요것도 오, 아, 뜨거, 뜨거.
에이, 탔잖아. 많이 탔잖아.
탔어?
여봐, 내가 탄다고 했잖아.
아유, 얼마 안 탔네. 괜찮아.
아, 아이고.
조금 탔네, 조금. 많이 안 탔어. 괜찮아. 제, 저도 한번 볼게요. 이게 탔는지.
안에 탔.
어, 내 거, 내 건 좀 괜찮은데? 이렇게 흔들어 보겠습니다. 그래야 맛있지. 아이고, 조금 흔들었어요. 요건 좀 낫네. 어, 이거 괜찮은데, 이거?
이거만 다.
아이고. 아우, 비주얼 괜찮죠? 잘 됐습니다, 아주. 이야, 맛있겠다. 엄청 맛있을 것 같습니다. 이걸로 먹어, 이걸로. 이게 와이프 밥은 좀 타서 이걸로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이건 좀 맛이 나?
간이 조금 낫네.
간이 좀 나?
이건 간이 안 돼서 지금 김치가 너무 타가지고 김치랑 먹었는데 김치가 없어. 친구
이거 하나만 해도 될 걸 그랬네. 양이 많아서.
또 이렇게 많이 넣냐 봐. 밥 많다고 그랬잖아.
음, 맛있다. 밥이 조금 타긴 했습니다, 이렇게. 와, 여기 까마네. 아, 네, 이렇게 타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습니다. 이거 맛있네. 이걸로 먹어. 이거 다 먹지도 못해. 아우, 와이프 도시락은 아주 다 탔습니다. 시꺼매요. 처음이라 이런 불상사가. 그 제 거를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맛있다. 다음에 또 해 먹어야 되겠다.
내가 네 개 먹은 것 같은데? 이거 다.
다섯 개씩 먹어. 싹싹 비웠습니다. 아우, 이게 또 깡깡 얼었네. 이야, 이렇게 깡깡 얼었어요. 끓는 물을 벗어 좀 녹여야 됩니다. 물을 얼마 못 먹은 것 같은데 흘러내려온 게 여기도 좀.
아, 밥을 또 가득 채워놨습니다. 일주일 동안 다 먹었더라고요. 요거 제가 쓰던 목도리인데 캣타워 바닥에 좀 깔아주려고 가져왔습니다. 요거 제 체취도 묻어있고 냄새도 좀 나면 나중에 저한테 가까이 오는데 좀 도움이 될까 해서 그냥 안 빨고 가져왔어요. 여기 지금 보풀이 많이 생겨서 버리려고 하다가 요걸 가져왔습니다. 요거 반으로 잘라서 한번 캣타워에다가 따뜻하게 바닥에다 깔아주겠습니다. 어, 딱 맞네. 사이즈.
여기까지 안 올라가면 고마운데.
네, 여기 따뜻하게 바닥에 깔아줬습니다. 이렇게 여기하고, 네, 요렇게. 저번 주에는 여기 캣타워를 이용을 안 한 것 같아서 이 캣타워에다가 간식을 좀 몇 개 놔줘서 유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요런 간식 하나 사와봤거든요. 요렇게 생겼네요. 요거를 이런 데다가 몇 개 놓고요. 그 안에다가
응.
여기 냄새. 바닥에다가 간식을 올려놨어요. 유인을 해보려고. 안에도 이렇게 넣어놓고요. 네, 이런 것도 요렇게. 이게 여기 와서 좀 와서 먹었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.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여기도. 예, 이렇게 한번 또 해놓고 캣타워를 이용하는지 카메라를 한번 또 설치해 놓고 가보겠습니다.